언니, 내가 남자를 죽였어. 동생 아율라의 전화를 받고 주인공은 앞으로 무엇이 필요할지 바로 알았습니다. 고무장갑, 많은 양의 표백제, 그리고 강한 비위와 담력. 유능한 간호사인 주인공은 곧장 아율라에게 달려가 사건 현장을 표백제로 말끔히 닦아냅니다. 아율라는 아무것도 안 하고 주인공 눈치만 볼 뿐이죠. 청소를 끝낸 후 두 사람은 트렁크에 남자를 싣고 지난번 시체를 처리했던 인적 드문 다리로 향합니다. 그리고 난간 너머 물속으로 시체를 던집니다. 아율라는 아무렇지 않게 남자를 죽이는 여자입니다. 연애가 끝나면 사귀던 남자를 죽이는 기이한 습관을 가졌죠. 이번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셋부터는 연쇄살인이니 아율라는 이제 연쇄살인범입니다. 그녀의 남성 편력은 강력한 미모에서 비롯됩니다. 누구라도 아율라를 보면 홀딱 반해버리죠. 아율라가 걸어다니면 너무 아름다워서 햇살을 몰고 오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율라는 다가오는 남자를 마다하는 법이 없어서 별 생각 없이 그들을 모두 받아줍니다. 그 연애는 늘 남자의 죽음으로 막을 내렸죠. 아율라에게 복수, 자기방어 같은 살인 동기는 없습니다. 단지 할 수 있으니까 할 뿐, 죽일 수 있으니까 죽일 뿐입니다. 그런 아율라의 뒷수습을 도맡아 할 때마다 주인공은 내적 갈등에 시달립니다. 경찰에 신고를 해야 마땅하지만 주인공은 동생을 너무나 사랑했고 무엇보다 가족이 우선입니다. 하지만 아율라는 사람을 죽이고도 태연하기만 합니다. 아무런 죄책감도 못 느끼고 해맑기만 하죠. 죄는 아율라가 지었는데 괴로움은 모두 주인공의 몫이었습니다. 그런 주인공의 삶에도 위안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그녀가 짝사랑하는 같은 병원 의사입니다. 대화가 잘 통하는 자상하고 성실한 남자였죠. 그를 보며 하루하루 버텨나가던 중 아율라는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포스팅합니다. 그 사진은 자신이 죽인 남자와 함께 찍은 셀카였죠. 주인공은 아율라에게 제정신이냐고, 남자가 죽었다는 걸 다들 곧 알게 될 텐데 경찰에 붙잡히려고 작정했냐며 나무랐습니다. 제발 몇 달만이라도 조용히 좀 지낼 수 없냐고 당부했죠. 그러던 어느 날 주인공이 일하는 병원의 점심시간이었는데 저 멀리서부터 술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율라가 병원에 찾아왔습니다. 병원 사람들은 주인공에게 저런 동생이 있었냐며 묻고는 넋을 놓고 아율라를 쳐다보기 바빴습니다. 주인공은 초조하기만 합니다. 집에서 숨죽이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 살인한 지 얼마나 됐다고 사람 많은 병원까지 와서 활개를 치는 게 이해할 수 없었죠. 주인공이 아율라를 억지로 끌고 나가려던 그때 두 사람 앞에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이 짝사랑하는 의사입니다. 그녀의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불길한 예감이 엄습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의사는 이미 아율라에게 첫눈에 반해버렸죠. 아율라 역시 그를 거절하지 않을 태세입니다. 이대로 둘이 사귀게 내버려둬선 안 된다는 생각에 주인공은 무척 초조해졌습니다. 아율라가 그에게 싫증을 느껴 두 사람이 헤어진다면 그는 또 죽게 될 텐데 오랫동안 좋아했던 사람의 시체를 자기 손으로 처리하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머리가 터질 것만 같은 이 상황을 주인공은 과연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언니, 내가 남자를 죽였어입니다. 이 책 정말 술술 읽히는 생기 넘치는 소설입니다. 에두르지 않고 쭉쭉 직진하는 플롯이 강점이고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소재를 스피디하고 쿨하고 유쾌하게 풀어냈습니다. 남자를 죽이고도 천하태평에 죄책감 따위 전혀 느끼지 않는 뻔뻔한 캐릭터 아율라를 책으로 직접 만나보세요. 정말 꼴통이 따로 없습니다. 언니, 내가 남자를 죽였어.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